복 많이 받으세요.
아직 안 했어.
아! 씨발. 아! 씨발, 미쳤냐? 네, 안녕하세요. 아비장입니다. 저희는 지금 일월 일일 이천이십 년 무슨 년이야? 오케이, 너가 해줘.
경갑년.
오케이, 경미년. 다섯 시 사십삼 분이고요. 지금 다같이 새해를 보기 위해서 <laughs> 저렇게 찍어 그냥. 해보기 위해서 지금 이순신 공원에 왔습니다. 아, 지금 지금 알아서 멘트 칠게. 뭐, 뭐, 뭐라 쓰지?
알았어, 하고 싶은 거.
섹스!
그, 아이, 시장, 야, 눈 아파.
아이, 미친 후레쉬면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 짱한 패밀리는 지금 죽으러 왔습니다. 죽으러.
예일이나 해, 그냥 뭘 짱한 패밀리야.
조용히 해.
짱한 패밀리에서 느끼야.
그래서 지금 뭐 처먹으러 갈 거예요. 아저씨, 당신이 이제 멘트 치세요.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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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위에서 안 줘요. 다음은 한마디 해라. 너만 찍어야겠다.
뭘 봐?
어?
뭘 봐?
야, 여기 삼 년째거든? 해지 안 보여. 나 첫날은 진짜 다 밟고 나서 해가 보여.
뭐 뭐라? 저쪽, 저쪽 통과해야 돼.
라면 먹으러 갈래?
뭐라냐? 아, 잘 안 찍혀. 먹어라.
아, 니 먹는 거 찍어줄게. 그지 같은 먹자. 동네 거지. 아우, 그냥 안 칠래, 그냥. 아, 불편해 죽겠네, 그냥.
아, 뜨거워, 딱 뜨거워. 뜨거운데? 너무 좋은데, 지금? 뜨거운데?
딱, 딱, 딱. 에이, 괜찮아요.
야, 국물이 더 맛있다.
뭐 해봐.
야, 찍어, 정일아. 나 지금 먹어야 된다, 씨발. 나도 먹어야 돼.
다 먹은 사람 들어갈 거야.
아, 손 시려 되겠다.
맛있다. 국물만 맛있던데.
별로? 떡도 맛있는데?
떡, 나 떡 싫어해.
어쩌라고.
떡 싫으면 좋아하는데 떡은 싫어해. 아우. 오호호. 찍으면 안 돼. 아, 나, 다.
이 새끼는 몇 개 처먹고 있냐? 벌써 네 그릇째냐?
두 개야, 새끼야.
이럴 때 노래를 틀어야지.
불러보자.
저절로 갑시다.
멘트 쳐.
그럼 일단 불 피우러 갈 거예요, 지금 저희.
뭐 하셨어요?
마이크는 여기 있지. 저희 지금 떡국 먹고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모닝 커피. 나 멘트 쳐라. 똥주야. 똥.
뜨는 거 아니야?
그니까 해 뜰락 하는데?
야, 잠깐만. 해 뜰라는데?
아, 존나 오래 걸려.
응, 아니야.
장작 찾으러 가자, 장작. 야, 네! 강력한 후레쉬 어딨냐? 강력한 후레쉬 어딨냐고, 문추자. 아우, 씨발. 씨발, 찍지 말고 장작 줘.
공항도둑이다. 오, 뭐야, 저거.
야, 여기 원래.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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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들아, 놀자, 여기서.
병신 새끼. 오! 야, 들어가, 여기 한 명. 야, 김하민, 들어가.
만만하게 김하민이.
아, 개 더러워. 근데 개 더러워.
개더러?
어.
뭐야? 아, 연결돼 있는 거야?
어.
뭐야?
야, 해 뜬다!
뭐야, 이 주사위.
야, 라이터 있어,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너네한테 있는데.
아까 박채는 저 떡국 다 먹고 그릇, 우리가. 라이터 어디 갔냐?
아, 그래, 그릇 태우자, 좀.
어디서 뜨냐고. 존나 무서워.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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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야, 조심해. 위, 위로해, 위로해.
대피, 대피, 대피.
아, 뭐야.
어!
오,
하트, 하트, 미니월.
야, 불 더 해봐.
미니월.
아,
아니, 니가, 니네가 해주는 거야, 개새끼들아.
줘봐.
개무섭다.
왜 안 나와?
오, 조심, 사람한테 때리지 마. 오, 씨, 깜짝아.
깜짝아, 씨발년이.
오, 씨, 깜짝아, 씨. 어,
뒤질라고.
야, 위에 따, 이거, 위에 따.
아, 냄새, 냄새, 냄새!
어, 냄새, 이 씨.
아, 존나 놀랐네.
야, 가오야, 라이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태워줘. 어, 나 해볼래. 저 새끼 왔어,
오! 와!
아,
오, 와! 오, 야, 씨, 야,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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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에바. 좆대, 사람 뒤져.
아, 너 뒤졌다, 씨발년아,
<laughs> 유튜브 각이다, 씨발.
야, 근데 찐텐으로 임태호 맞을 뻔했어, 진짜.
와, 야, 진짜 많이 보였어, 임태거, 근데.
아, 개새끼야, 그거 오지 마.
야, 맞았어. 야,
야, 레전, 야, 레전드였다. 와, 임태거, 씨. <laughs>
내가 안 했어, 씨발.
들어볼까요? 아니, 들어가.
이제 폭 하고 나온다.
야, 여기 뭐야? 벙커야?
아, 가, 내려오지 마라! 맞는다.
어! 아니, 뭐해, 씨! 걔 미친 새끼야!
야, 땅굴로 숨어, 땅굴로.
땅굴에다 날리면 어떡해.
그럼 뒤지는 거야.
피해!
아, 아, 손, 손, 손 아파 뒤지겠어, 씨.
우와! 어머니, 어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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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괜찮냐? 아! 아니, 야, 이 새끼 레전드야, 이 새끼 둘이. 와, 개웃기네.
오! 숙여, 숙여, 숙여.
뭐해, 씨!
아, 씨, 안 나오잖아.
야, 야, 땅굴로 숨어, 땅굴로.
오케이, 야, 땅굴로 숨자, 얘들아.
힘이 없어, 힘이.
<laughs>
야, 좋아, 좋아, 좋아. 문다, 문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손, 손, 손 아파 뒤지겠어, 씨. 거꾸로 아니야?
오! <laughs> 야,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소화성, 찍었어? 찍었어?
라이터!
소화성! 소화성! 오! 아! 나 씨발!
나와, 나와, 나와.
아! 아! 씨발! 아! 씨발, 미쳤냐? 아! 아! 씨발! 씨발! 다 들어! 네, 저희 지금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일월 일일 해 뜨는 걸 보러 이순신공원 정상에 가고 있습니다. 왜, 왜 뛰어, 왜 뛰어? 지금 점점 해가 뜨고 있죠? 보이시죠? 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 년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뭐야 이거 해 아직 안 떴는데?
해 뜨고 있잖아.
시스템 뭐 이상한 거 뜨는데?
비켜, 비켜. 가, 가, 올라가, 개새끼야.
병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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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갑. <laughs> 존나 좋아해.
야, 안 돼.
빈대로 나간 거야.
똥구멍으로 나가겠냐, 미친년아.
어.
다른 노래.
아니지. 씨발, 입으로 와도 똥구멍 나오는데.
오! 뭐야 이거?
위로 위로 미친 새끼야 위로.
아니야, 야, 야, 개새끼야!
뭐해 뭐해
뭐해?
씨, 오늘 하루 기분 어떠셨나요?
에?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가민 씨 인터뷰 오늘 어떠셨나요?
집 가고 싶어요.
용건 씨, 아 동주 씨 오늘 기분 어떠셨나요?
아, 너무 기분 좋아요.
문추, 아 오늘 기분 어떠셨나요, 문추자 씨?
아주 좋아요.
구동관 오늘 기분 어땠어요? 기분 어땠어, 이태욱?
아주 좋아요.
가오 기분 어땠어? 오케이. 미화 기분 어땠어? 아, 니 어두워서 안 보여, 까매가지고. <laughs> 아니 화면에 안 잡혀니. <laughs> 찌는 찌는
너도 애쉬 아일랜드.
미 명아야.
어, 애들 하나가
명아야. 오늘 기분? 어, 왜 저기만 안 꺼지냐?
꺼지지 않냐, 그렇지.
오, 씨발. 오, 씨발, 꺼져. 어, 얼굴 대지 마.
전력 낭비 십 조지네. 바로 다 꺼졌다, 한 방에. 신기하네.
저기 꺼졌다.
그러네.
여기 이제 꺼진다.
하나, 둘, 셋. 오!
문추자처럼. 아, 헬창 새끼들. 어, 홍보시장?
아,
다시? 나도 갈래. 아, 가기 싫어. 나 지금 두 시 반.
너 숙제도 안 했다며.
그건 그렇지. 아, 두 시간이면 해. 열두 시간 반.
학원 그냥 안 가면 안 되냐, 오늘? 왜 가, 진짜.
되겠냐?
왜? 그럼 사람 니 삼 학년이 끝이야? 그건 아니잖아.
야, 그거 몇 시간 동안 해?
두 시간.
와, 어, 뭐라고 했는데?
영어.
신경이야.
야, 서성, 오늘 내려갔어?
아니, 여기 있어.
아, 있어?
아, 짱.
그런 거 불러.
왜, 왜, 왜?
얼른 불러, 얼른 불러. 라면 먹자.
부동산 똥꼬집 갈래? 어. 똥꼬 아무, 아무도 없잖아. 거기서 그냥 라면 먹을래?
아, 나 거기 영양소 좀 할게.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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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아, 오케이, 이제 다
아, 오케이, 이제 다 됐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암장티비 구독과 좋아요.
싫어, 씨발, 암장 구독.
소화성, 소화성, 여기 보세요. 소화성. 소화성 어딨어? 뮤비, 뮤비. 아니, 씨발, 뮤비인데 두태만 보여줘?
날 나쁘게 만들어 나 이제 나와 서툰 이별을 하려 해. 많이 아프겠지만 이제 좀 말해주지. 혼자 견디기 힘들어 나도 몰래 널 부르게 이별이라도.
우리 열 명 아니냐? 아, 힘들어.
명화씨 한마디 하세요.
존나 추워 씨발.
뮤비나 찍자 씨발.
다시 불러주세요. 나 이제 너와 서툰 이별을 하려 해.
그러니까 뭔 노래인지 알려줘야지 씨발. 지 혼자 하는
다시 불러주세요.
지 혼자 하는 거 처음 있네.
알아야 부르지.
씨발 뭔 노래인데 저게.
아 몰라 이거?
어.
아 다른. 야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에 에. 소리도 안 나오는 거 씨발 장식품.
아 다리 아파 씨발. 다시.
멀리 말을 건네.
뭐야? 뭐야 이씨.
씨발 미쳤니?
뭐?
엉덩이를 나 몰라 씨발.
여섯 시 되었고 가자 몰라 이 새끼들.
악마 노트를 덮고 거울에 비춰진 모습을 보지마. 아, 전국 사람들이 왜 지는 저게 물체는 뭘까 뭘까 메테오 꺼내 메테오.
마이크 마이크.
안돼.
꺼택 한번 꺼택 한번.
내려오지 뭐야 내려오지 경고 경고 처박힌 메테오야.
안 들리네?
아 뭐가 안녕하세요 아웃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새해복
많이 받으세요. 야, 저 한 번 더 해봐.
좋다. 오.